일월 팔일 날 구속이 됐으니까 구속된 이래 헌재 심의가 시작되는데 일월 십오일 날 윤석열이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아이고 그때부터 기분이 좀 좋아져서 <laughs> 좀 감옥생활이 편하더라고요. 석열이가 같이 있다는 생각이 많이 마음이 위안이 돼가지고 그때만 하더라도 윤석열 씨가 감옥 생활하는 느낌이 안 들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대통령 신분 유지되고 있었고 서울구치소에서 잘해줬잖아요. 특별 대우를 해주고. 아니 사동 안으로 김기현이가 들어온 걸 봤어요. 내가 김기현 의원이. 원래 국회의원이 막 사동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. 다 밖에 면회소가 있어서 변호인 접견이든 일반 면회인 건물이 따로 있는데 아예 그냥 우리가 갇혀있는 그 방 사동 복도로 들어오더라니까 김기현이가. 와, 그런, 그런 식으로 다 그, 그 의원들이 들어와서 특별 면회를 했습니다. 그리고 뭐 밖에 나갈 때는 뭐 컨보이 막 경호처 직원들이 해주고 그러니까 막 밖에서 막 그 윤석열 연호에 치는 게 감옥에 내 방까지 다 들릴 정도니까 아마 붕 떠 있었을 것 같아요. 자기가 무슨 독립투사 영웅처럼. 그리고 뭐 머리까지 촥 이렇게 막 드라이까지 해주고. 그래서 마지막 헌재 최후 변론하는 걸 보니까 도저히 그걸 못 보겠더라고. 막 테레비를 그냥 그만 어떻게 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내가 이제 창문을 열고 이 윤석열 내란 수괴 놈아 내가 그냥 크게 소리를 지르고 그랬는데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그냥 삼월 팔일 날인가 나가버렸잖아요. 그래서.